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주일 저녁 예배를 주일 저녁 예배 시간에 사도, 사도신조, 사도들의 신앙 고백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기독론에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에 관한 이 기독론에서 동정녀 탄생에 관한 것입니다. 동정녀 탄생. 이 동정녀 탄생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고 또 그것이 왜 사도들의 신조 내용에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이 탄생하실 당시에 임신하셨을 때죠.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동정녀 성령을 입어서 임신하게 되었을 때의 그 사건을 그리고 있어요. 이것은 요셉과 마리아라고 하는 두 경건한 남녀가 만나서 이제 결혼하기로 약혼을 했습니다. 이때 약혼의 의미는 결혼해서 약혼은 결혼과 똑같습니다. 다만 실제로 이렇게 살림은 합치고 동거를 하지는 않습니다만 전혀 총각 때와 다르지 않게 생활을 합니다만 동시에 또 결혼한 상태, 이게 약혼입니다. 오늘날의 약혼과 이때 당시의 약혼의 의미는 좀 다릅니다. 약혼과 결혼은 다르지 않아요. 마치 이미 이루어진 구원과 완성될 그 구원 사이에 시간적 공백은 있지만 사실은 이미 이루어진 구원이 완성된 구원인 것이죠.
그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약혼과 결혼 사이에는 시간이 있습니다만 이것은 결혼과 하나도 다르지 않다. 하지만 또 그냥 아직 결혼하지 않은 것과도 또 다르지 않다. 생활하는 면에 있어서는 아직 결혼 전의 생활이고, 하지만 이 약혼이라고 하는 이것이 묶는 그것은 결혼한 것과 동일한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약혼을, 약혼을 하고 난 뒤에 동거하지 않은 상태였는데 마리아가 임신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어떻게 했다 그래요? 십구 절의 끝에 보니까 그의, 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예, 대신 소문 안 내고. 예, 그래서 왜요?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마리아에게 피해가 가지 않고, 여기서 사실은 드러내면 어떻게 돼요? 마리아는 죽어요. 돌 맞아 죽어요. 그러니까 죽지 않도록 하고 또 어떻게 해요? 조용히 없던 걸로 하고 이렇게 끊고자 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제 의로운 사람이 하는 행동이에요. 이제 그때 이제 천사가 나타나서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사실상 당사자도 성경을 보면 또 이제 누가복음에도 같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마리아나 요셉 두 사람조차도, 심지어 마리아조차도 동정녀 탄생을 그렇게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내 몸에 분명히 내가 남자를 가까이 한 적도 없고 임신을 했는데 이게 도대체 성령이 나타나서 천사가 나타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임신했다고 그러는데 들었는데도 그게 믿어지지 않고 도대체 이해되지 않는 사건이라고요. 그러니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그렇게 쉽게 믿어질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뭐 이래도 저래도 상관없고 저래도 상관없고, 왜? 뭐 마리아가 내 아내도 아니고 나 친척도 아니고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건 믿음이 아니죠. 사실은 무관심이죠. 무관심. 네? 무관심이 사람에게 평화를 갖다 줘요. 무관심이. 무관심이 평화를 줍니다. 그런데 그것은 아무런 열매도 맺지 않아요. 그래서 불교에서 말하는 어떤 무소유 개념 이런 것들은 평화가 와요, 마음에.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요. 맹탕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성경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이 가져다주는 구원은 그 샬롬이라고 하는 그 에이레네라고 하는 그것은 그냥 아무것도 없는 평화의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평화는 어떻게 해요? 그냥 말하자면은 아이를 순풍순풍 낳는 데서 오는 평화예요. 예, 가득 차고 충만하고 완전한 기쁨과 만족에서 오는 평화지, 그냥 아무 일 없이 고요한 텅 빈 데서 오는 그런 평화가 아니다. 바로 이 동정녀 탄생을 믿기가 어려운 이 내용이 우리들의 신앙에 있어서는 절대적인 신조 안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면 이 동정녀 탄생이 가지고 있는 의미, 오늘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은 바로 동정녀 탄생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임신하게 된 것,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가 계시하고 한, 이게 왜 이 일이 일어났다고요? 이십이 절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그러니까 이 동정녀 탄생의 첫 번째 의미는 뭐예요? 예언의 성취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언을 했기 때문에 예언을 성취해야 됐어서 동정녀 탄생을 했다라는, 동정녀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예언이라는 것은 바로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이에요. 안 찾아보셔도 돼요. 똑같은 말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써 있는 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기 지금 그대로 구약 성경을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을 여기에다 옮겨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예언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성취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게 된 것, 이것은 바로 뭐다? 첫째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이루신 것이다. 그래서 예언의 성취라고 하는 첫 번째 의미가 있어요. 그렇다면 두 번째로, 그러면 이사야 선지자가 그, 그런 예언을 하게 된 배경, 그 배경이 무엇이냐? 그것을 보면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이 예언, 이걸 징조로서 이야기한 건데, 이 징조는 유다가 반드시 구원될 것이다.
유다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구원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증거로서 바로 이사야 선지자의, 이사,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야, 유다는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거야. 내가 그 증거를 보여줄게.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 그러니까 이런 일은 뭐겠어요? 기적이죠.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기적도, 기적이 일어난 기적을 통해서 유다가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입증하는 거예요. 이게 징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동정녀 잉태 이 예언은 바로 이때 당시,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은 북쪽과 남쪽으로 이렇게 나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이야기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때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사실은 어떻게 해요? 같은 나라 같은 민족이잖아요. 다 야곱의 열두 자손의 열두 지파잖아요. 그런데 남북으로 나뉘고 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마치 이방 나라와 같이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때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왕이 베가였었는데 이 베가가 이 동족인 남유다를 정복하겠노라고, 그래서 그 북쪽에 있는, 아주 북쪽에 있는 지금 요즘에 우리 새벽설교에서 나오고 있는 그 배경이 되는 아람, 아람 지역 군대들과 연합을 해서 바로 남유다를 정벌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에도 이런 게 많죠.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그 당쟁이나 이렇게 권력 다툼이 일어날 때 또 한쪽은 또 러시아 세력, 외세들을 등에 업고서 정권을 잡으려고 해서 하다가 또 그러니까 또 반대파에서는 또 일본에 또 빌붙어가지고 일본의 세력을, 또 어떤 쪽에서는 또 청나라 세력을, 그래서 러시아와 일본과 그 청나라의 세력을 들여와서 이 나라에서 권력을 잡으려고 하였던 그런 권력 다툼이 있었다고요. 아주 기가 막힌 그런 역사가 사실은 이스라엘에게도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남유다의 왕이 아하스였고 북이스라엘의 왕이 베가였는데 이 베가가 남유다를 정복해서 통일국가를 이루고 싶었던 거예요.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왜 이방의 도움을 받아서. 그래서 아람 군대와 함께 연합군을 꾸려서 남유다를 공격하기로 한 거예요. 그러면요, 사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렇게 맞붙어도 전력이 좀 밀린단 말이에요. 근데 외세를 데려다가 연합군을 짰으면 이건 끝난 싸움이에요.
이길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이 아하스는 이미 나라를 뺏겼다. 북이스라엘에게 먹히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유다를 절대로 멸망하지 않도록 붙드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람이 아니라 전 세계 군대가 와서 이곳 예루살렘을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으로 덮으셔서 절대 유다는 안전할 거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시여, 왕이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세요. 이렇게 멸망시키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징조를 구하세요. 그때 이제 아하스가 그래요. 아이, 뭘 징조를 구하냐고. 이게 죄예요, 죄. 그러니까 사실 이게 뭐예요? 믿음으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어차피 안 될 거 쓸데없이 뭐 괜히 폐만 끼치냐 이런 거예요. 이제 이사야가 화를 낸다고요. 그리고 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 징조를 보여줘요. 진짜로 하나님이 구원하시나 안 구원하시나 봐라. 그런데 이 징조가 나타날 것이다 했던 게 바로 뭐예요? 처녀가 잉태할 거라는 거예요. 처녀가 잉태할 거라고. 그럼 여러분, 여러분 퀴즈. 마리아 말고 또 동정녀로 이렇게 잉태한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예? 있겠어요, 없겠어요? 여러분 생각 말고 성경 속에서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의 예언은 바로 그때 당시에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멸망시킬 것이라고 하는, 아, 멸망시키려고 하는데 유다를 하나님이 지키실 것이다. 그래서 그것의 징조로서 처녀가 잉태하는 이런, 처녀가 잉태한 이런 사건을 통해서 징조를 보여주시겠다고 한 거잖아요. 유다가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그때 안 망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런 징조가 이루어졌겠어요, 안 이루어졌겠어요? 예, 어떤 사람들은 안 이루어지고 지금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은 이사야가 그 아하스 왕이 했던 그 징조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그때 안 이루어졌으면 거짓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네, 왜 이 예언은 지금 여기서 인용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사야가 예언한 것은 어떤 왕에게, 남유다의 그 왕 아하스에게 주신 징조라니까요. 그러니까 그 아하스가 그 징조를 받겠어요, 못 받겠어요? 당연히 받겠죠. 하나님이 표징으로 나타나신다고 했으니까 보여줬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얘기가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어, 유다 안 망하게 했잖아요. 그러면 써있지 않더라도 그건 당연히 성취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왜 그 얘기를 안 썼을까요? 그건 의미가 없어요. 왜? 지금 그것은 그때 당시에 남유다를 구원하시겠다고 한 하나님의 징조였지만 사실 이게 영적으로는, 종말론적으로는 바로 누구에 대한 예언이었어요? 임마누엘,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예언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여기에 와서 기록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동정녀 탄생이라고 하는 이것이 가지는 또 하나의 의미는 뭐다? 구원의 성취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녀가 아이를 낳게 된다는 그것이 뭘 의미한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구원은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동정녀 탄생에 있다. 그럼 왜 이 동정녀 탄생이 신약의 백성들에게, 우리들에게 왜 그게 구원의 완전한 성취일까? 그것은 바로 여기서 태어나는 성령으로 잉태해서 처녀에게 나게 되는 동정녀 탄생을 하는 이 그리스도가 완전한 구원의 중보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라고요? 완전한 구원의 중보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누가? 동정녀 탄생한 그리스도가. 동정녀 탄생한 그리스도가 완전한 구원의 중보자이시기 때문에 그 구원, 완전한 구원의 중보자가 태어나셨다고 하는 의미는 뭐예요? 구원이 성취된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정녀 탄생은 구속사에 있어서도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반드시 있어야 하는 사건입니다. 왜요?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려면 첫째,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돼요. 왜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의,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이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타락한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중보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중보자는 어떤 중보자여야 돼요? 인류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를 수 있는 그런 중보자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할 때 이 하나님의 의미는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과 영광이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동일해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존재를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할 때 이때, 이때는 사실상 어떤 의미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무한성. 특별히 뭐겠어요? 무한한 생명으로서 무한한 죄값을 치를 수 있는 무한 제물로서의 의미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요, 예배 받으시고 경배 받으셔야 되고 존귀한 분이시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입니다 할 때 사실은 참 하나님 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 현재의 우리들에게는 그게 어떤 의미다? 제물이라는 거예요. 어떤 제물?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완전한 제물이십니다. 요 얘기를 하나님이시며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말도 안 되는 거죠. 바로 이 동정녀 탄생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왜 구원을 완성시키는가? 그리고 왜 중보가 필요한가? 이것은 바로 우리 죄의 문제 때문에 그렇고, 죄의 분량이 무한하기 때문에 무한 분량의 완전한 제물이 필요하고, 무한 제물의 완, 아, 무한 제물의 완전한 제물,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한다? 중보라고, 중보자라고 얘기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의 원죄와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그 이전까지 있었던 모든 죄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의가 전가됨으로 없어져요. 만족이 돼요. 근데 문제는 그 뒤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여전히 또 죄를 져요. 그러니까 구원받고 난 뒤에도 여전히 우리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요? 중보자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바로 동정녀 탄생을 만약에 그리스도가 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이게 다 무너진 거예요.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 이 중보자의 개념은 절대적입니다. 우리의 죄책이 씻기는 것도 중보자가 필요한데 그 중보자가 완전한, 완전한데 어느 정도로 완전해야 돼요? 신성을 가진 분으로 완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를 대표할 수 있는 분이어야 돼요. 그리고 그 이후로도 끊임없이 우리가 아직 완전한 상태, 완전 성화에 이르기 전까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지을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을 죄에 대해서도 보장이 돼야 돼요. 그게 중보자라고요. 그래서 이 중보자의 개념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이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는 제삼십오 문과 삼십육 문에서 이렇게 묻고 답합니다. 제삼십오 문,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으며 라는 말로 당신은 무엇을 고백합니까? 여기에 대한 답은 하나님의 영원한 아드님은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시며 여전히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으로서 성령의 사역으로 동정녀 마리아의 살과 피로부터 참된 인성을 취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또한 다윗의 참된 자손이 되고 모든 일에서 그의 형제들과 같이 되셨으나 죄는 없으십니다. 길게 얘기했지만 이거를 간단히 말하면 뭔 거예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시, 참 사람이십니다. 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삼십육 문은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은 당신에게 무슨 유익을 줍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동정녀 탄생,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하셨다는 그게 여러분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이 말이에요. 당신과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이심으로 잉태되고 출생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나의 죄를 그의 순결함과 온전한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가려줍니다. 이 말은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동정녀 탄생을 하지 않으셨더라면 나의 모든 죄가 가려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동정녀 탄생은 거짓말이다 라고 하는 사람은 바꿔 말하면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죄는 다 가려져서는 안 된다. 나는 죄를 지었으니까 죄값을 받고 지옥불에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아주 우매한 사람인 거죠. 이 동정녀 탄생에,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이 가지고 있는 이 구속사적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과 오 절에서 요 이야기를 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누구를 보내셨다고요? 그 아들. 그러니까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성경에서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를 아들이라고 할 때는 부자 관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신성을 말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내셨는데 하나님이 여자, 그러니까 사람이죠. 사람에게서 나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신데 사람에게서 났으니까 또 동시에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고 사람에게서 난 것, 이것이 바로 성령으로 잉태하고 동정녀가 출, 아이를 낳은 거예요. 이걸 동정녀 탄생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하고 나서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이 속량한다는 것은 누구의 사역이에요? 그리스도, 바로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하셨다는, 그러니까 처녀의 몸에서 나셨다고 하는 이것이 야, 진짜야? 아니야? 뭐 그럴 일이 있을 수 있어? 없어? 이건 더 이상 믿음의 지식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예, 말씀드렸어요. 예, 이게 처녀가, 여자가 혼자서 임신할 수 있는 이게 이제 더 이상은 믿음의 지식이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과학적으로 입증이, 입증이 됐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처녀 생식하는 자웅동체 곤충 생물들이 있어요. 아시죠? 지렁이나 이런 것들은 암수가 없어요. 그냥 암수 한 몸이라고요. 그 한 몸 안에서 임신을 하고 해요. 근데 사람에게서도 이게 가능한가? 근데 성경에서는 가능하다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때까지는 사실은 성령의 역사로, 그러니까 믿음의 지식이었어요. 왜? 이해할 수 없는 거니까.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 있게 되면 더 이상 어떻게 돼요? 믿음의 지식이 아니라 그랬어요. 믿음이 필요 없어진다니까요. 점점점. 이런 새로운 지식들이 알아지면. 근데 이제 과학자들이 그걸 밝혀냈다고요. 사람이 그걸 만들어낼 수는 없지만 가능하다라고 과학자들이 결론을 냈다고요. 그럼 이건 이제 더 이상 믿음의 지식이 아니에요. 누구에게? 여러분들에게. 그걸 들은 사람들은. 네, 들은 사람들에게는. 근데 바로 이 동정녀 탄생이 가지고 있는 이 의미, 믿을 거냐 말 거냐, 가능하냐 안 할 거냐 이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의 신비에 대한 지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정녀 탄생은 어찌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이 없으면 끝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다고요. 시작이 없으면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없고요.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도 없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이것을 간략히 동정녀 탄생이라고 하는 이 우리들의 신앙 고백, 이 사도들의 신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정말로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에서 물어봤던 것처럼 동정녀 탄생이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유익을 주는 것이고 또 그것이 여러분의 구원과 어떤 상관이 있는지 깨달아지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에 대한 그 확신이 바로 동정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나신 그리스도 예수의 중보로 말미암은 것임을 깨닫고 믿게 되므로 더욱 그 구원의 확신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동정녀로 탄생하셨, 동정녀의 몸에서 탄생하셨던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예언하셨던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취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 신실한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시기 위한 것이고, 또 우리들의 구원이 완전하신 중보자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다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 구원과 중보자의 관계, 또 이 중보자의 완전하심이 우리의 구원의 유일한 보증이라고 하는 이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며 우리 같이 잠시 기도하겠습니다.